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고향인 대전으로 내려왔고요. 또 대전에 살다가 부여로 내려왔습니다. 많은 시련이 갑자기 저에게 몰려왔고 그 치유의 과정 속에서 부여에 머물게 되었습니다. 커피숍에서 커피를 내리고 집을 수리하고 자연과 함께 보내면서 이제 전 완전히 치유가 되었습니다. 이제 밝고 명랑하고 엉뚱하고 새로운 도전을 좋아하는 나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, 장터에 마음 부스를 차려놓고 사람들과 함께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저로 인해 부여가 좀 더 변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. 이제 사람들이 부여로 오고 있습니다. 부여의 잠재력을 알아본 재주꾼들이 부여에 오고 있습니다. 새로운 바람이 부여에 불고 있습니다. 저는 그것을 너무 선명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 그 바람의 주역은 문화입니다. 이제 부여가
쓸쓸한 전화박스 옆에서 서 오래 바라본 사랑도 무덤덤. 엘릭서 너무 날카롭진 않으세요?